바로 나에게 물려받은 달란트가 쌀이라고 가정한다면 나에게 영화는 쌀로 밥을 짓는 것이고 그림을 그리는 것은 그 남은 밥을 가지고 술을 만드는 겁니다. 스스로 자신의 피와 살과 같다 말할 만큼 소중히 여기는 그림이었습니다. 심지어 취미로도 모자라 한국 미술계에 데뷔한 프로미술가라는 하정우. 과연 그는 어떤 특별한 조기 교육을 받은 것일까요? 하정우의 조기 교육이 더욱 특별한 이유는 미술학원 한번 다니지 않고도 그토록 훌륭한 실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그림을 좋아하게 된 건 아버지의 영향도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덕분에 좋은 작품들을 많이 볼 수 있었죠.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섬세한 패션 감각은 물론이고 우아함까지 갖춘 꽃중년 김용건은 젊은 시절부터 유독 미술의 조예가 깊어서 촬영 스케줄이 없는 날이면 어린 하정우와 미술관을 들러 여가를 즐겼다고 하는데요.
이게 오채균 씨라고 내가 좀 이분하고는 좀 각별했지. 내가 이제 91년도에 만나 뵀는데 이 양반 그림 여러 점 갖고 있었어.
뿐만 아니라 기회가 될 때마다 각종 미술 작품을 수집하는 미술 애호가였던 덕분에 그의 아들인 하정우는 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럽게 다양한 그림을 접하며 미술적 재능을 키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바스키아는 남달랐어요. 이렇게도 그릴 수 있구나 놀랐죠. 그때 사물을 나만의 방식으로 바라보고 표현하는 방법을 알게 된 것 같아요. 피카소나 샤갈, 바스키아, 잭슨 폴락에게 영감을 많이 받았어요. 때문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 많은 작가들의 작품을 찾아 스스로 공부도 하고 학교에서 돌아오면 TV 속 밥 아저씨를 따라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는 어린 하정우는 초등학교 4학년 때인 1987년 한국일보가 주최한 전국 어린이 미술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기도 했다는데요.